우리 할아버지가 어떻게 구했는지 정말 정말 옛날 시절에 한 삼사십 년 전에 구했다는 오리지널 진짜 웅담, 뭐 중국산 수입 막 이런 거 말고 비? 우리 집에 애만큼 있었다? 새끼 손톱 반만큼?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할아버지한테 그걸 받아서 십남매 중에 장남 아니에요, 장남. 유산 대신 그런 거라도. 음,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받아가지고 갖고 있었대. 근데 사실상 웅담이 뭐 그렇게 만병통치약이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몸에 엄청 좋다거나 이렇다기보다 그냥 학자들이 확실하게 인정하는 건 고뿔 치료약, 감기에는 직방이다라는 건데 감, 단순한 감기 치료약을 사람들이 정말 목숨 걸고 범법 행위 해가면서 구한다라고 생각하면 좀 이상하잖아. 그게 뭐가 정력에 뭐가 있긴 있나 봐요. 근데 중학교 일 학년 땐가 이 학년 땐가 독감이 돌았는데 정말로 전국을 공포에 떨게 한 슈퍼 울트라 살벌 독감이었어요. 누나도 걸리고 나도 걸리고 그랬는데 내가 더 심하게 걸렸어. 지독하게 걸렸는데 와, 이걸 죽겠더라고요. 그리고 난 또 학교에서 전교등수를 놓고 애들하고 이제 막 이렇게 공부하고 경청하고 그, 그러던 때거든. 그랬는데 집안이 그때 좀 어려워가지고 아버지가 사업을 좀 이렇게 나가리 나가지고 감기약 살 돈도 막 이렇게 좀 깰랑깰랑한데 아, 집에 웅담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애들한테는 좀 독할 것 같은데 이걸 먹이자. 그래가지고 어떻게 먹이냐면 <laughs> 중국 영화 보면 이렇게 어이샤 닝샹샹 진당샹 진당샹 말았다 짜장이들 짱 곰 그런 다음에 빡 손을 집어넣어가지고 곰 뱃속에다가 이렇게 손을 팍 집어넣은 다음에 쓸개를 이렇게 손으로 팍 잡아 빼잖아. 피 쫙 흐르면서. 그런 다음에 곰이 이렇게 쿵 쓰러져 죽으면 쫙 그러면서 그 쓸개를 아유 한 다음에 그 입에다 막 집어넣어가지고 왁왁왁 쓸개를 씹어 먹잖아. 미친 새끼들. 아, 짱깨들 구라는 어쩔 수가 없다니까. 근데 그 말린 웅담을 혀 끝에다가 요만큼만 핥아도 혀가 뒤틀릴 정도로 쓰다고. 그거를 무슨 쓴물 뚝뚝 떨어지는 쓸개를 통째로 입어넣어서 그걸 씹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지.
그거를 쌀알갱이 삼분의 일만하게 예민하게 자르는 거예요, 그거를. 그래가지고 미지근한 물에다가 그걸 이렇게 뽕 집어넣으면, 그런 다음에 이렇게 살살살살살 물을 흔들어요, 이만큼. 그럼 그게 녹아요, 물에. 흔적도 없어. 색깔은 딱 뭐냐면 커피 흐리게 탄 색깔. 요거를, 요거를 내가 엄마한테 주의사항을 삼십 분을 들은 거야. 입에 넣다가 도로 뱉어내면 넌 뒤진다. 근데 데킬라 먹는 방법을 응용하면 웅담을 쉽게 먹을 수 있다라는 걸 내가 나중에 알았는데, 그때는 웅담이 없더라고. 그 이후로 다시는 구경도 못했으니까. <laughs> 데킬라 먹을 때 입에다 소금 집어넣어서 침으로 혀에 막을 만들어서 데킬라를 혀에 안 대고 이렇게 한 방에 샥 넘긴 다음에 레몬으로 씻어내는 거 아니야. 그렇게 하면 되는 거지. 소금 집어넣어서 침을 이렇게 꿀꺽꿀꺽 나오게 해가지고 침으로 막을 만든 다음에 그 웅담 녹은 물 쫙 넘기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걸 원샷으로 어쨌든 넘겼어요. 털어놓고 누나는 좀 덜 하다고, 좀 덜해서 그런 건지 남녀 차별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그 내가 마시고 난 빈 컵을 다시 물을 부어서 이렇게 이렇게 흔들어서 부신 다음에 찌끄러기 좀 남아있으니까 마시라고 <laughs> 줬다? 그게 뭐 여자한테는 그게 뭐 효과가 뭐 어쩌고저쩌고 그러면서 누나 많이 먹이면 안 된대나? 그 다음에 온몸에 열이 올라오는데 땀을 하여간 비 오듯이 흘리고 밤새도록 낑낑매다가 탁 일어났는데 머리에 약간의 현기증하고 이렇게, 근데 기분 나쁜 힘든 현기증이 아니라 약간의 이렇게 샥샥 머리가 이렇게 획획획 이렇게 중심이 약간 돌아. 근데 감기는 딱 떨어졌더라고요. 완전히. 이야, 웅담 웅담이야. 어? 우리 식구들 막 이러면서 박수 쳤거든. 학교를 가야 되는데 버스를 타고 학교를 갈 수가 없는 거야, 그다음부터. 책가방으로 이렇게 앞에를 이렇게 가리고 <laughs> 버스를 타는데, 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제가 키가 중학교 삼 학년 될 때까지 버스 위에 그 손잡이를 못 잡았잖아. 팔이 안 닿아가지고. 조그만데 버스에서 이리저리 흔들려 다니는데 또 그 강북의 미아사동에서 종로에 있는 학교를 배정을 받았단 말이에요. 팔십사 번 버스를 타고 가는데 버스 안에 사람이 꽉 차거든. 그러면 앞에 여학생이나 아니면 종로 쪽으로 출근하는 탱탱한 언니들 막 이렇게 타면 몸이 어쩔 수 없이 밀착이 되는데 근데 그게 뭐 그냥 반응이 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떨어져 나갈 정도로 아플 정도로 그게 반응이 그렇게 오니까 가방으로 그걸 어떻게든 가려야 되는데, 아니 그러고서 학교를 개 기어다니듯이 옆으로 이렇게 가는 것도 무슨 한두 번이지. 삼 일째. 그래가지고 아빠한테, 아버지한테 사실 내가 먼저 말을 건다라든지 이제 아버지 뭐 이런 일이 있어서 하고 의논을 한다라든지 한 게 그때 중학생 될 때까지 평생 두 번이었나? 아버지 사실은 이런 저러한 일로. 근데 아버지가 막 웃더니 그건 그렇게 된대. <laughs> 그러더니 그러더니 그냥 놔두면 점점 덜 하게 되니까 그냥 걱정만 하지 말래요. 그러면서 학교 가는데 뒤통수에 대해서 계속 그러더라고요. 만지지 마라! 만지지 말라고! <laughs> 만지면 안 된다. 그렇게 돼 있으니까 야, 이 김에 그럼 장난이나 실컷 치자라고 아들놈이 생각할 걸로 생각을 했는지 아, 손대지 말아요. 독 들어간대. 근데 독 들어가는 것 때문에 만지지 말라는 건 아니었을 것 같아. 아이, 미쳐 정말. 자, 오늘 로스트 스테이션 여기서 마치는데, 로스트가 지난달 로스트 스테이션 어, 그저께 방송이었나요? 이십구일 날 방송이었어요. 자, 고스트스테이션 닷 씨오 닷 케이알 게시판 가셔가지고요. 어, 로스트 스테이션은 에스비에스 닷 씨오 닷 케이알 게시판은 없어요. 에스비에스 게시판에는 어, 언어들을 나름대로 좀 깔끔하게 걸러서 삑삑 이렇게 좀 걸른 뷰티풀한 예쁜 파일이 들어가 있고요. 걸쭉한 원래 건더기 파일은 고스트스테이션 닷 씨오 닷 케이알 게시판에 있습니다. 거기 이십구일 날 다시 듣기 가시면 어, 매달 한 번씩 고스트 스테이션이 안 나가는 어, 방송 정기 검진, 어, 정기 점검인가? 뭐 그거 하는 날, 그날을 빙자하고 악용하여 예, 인터넷 전용의 고스트 스테이션, 로스트 스테이션이 한 달에 한 번씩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달 로스트 스테이션 방송 들으시면서 어? 오늘 방송 왜 안 나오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 초보 우리 식구. 예. 그죠? 학교 강의 이렇게 갔는데 어? 오늘 강의실 왜 아무도 없지? 했는데 애들은 다 앞에 모여서 카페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날 모이는 건지 다 알고 있는데 자기 혼자 몰라요. 그거는 신참 식구든가 아니면 두 가지죠. 또 한 가지 가능성 뭐냐, 왕따든가 왕따. 주로는 왕따 되셨어요? 다시 듣기 이십구일 가세요. 자, 여러분들의 피드백. 장나라 때문에 편의점에서 생쇼를 했잖아.
내가 레원이 때문에 늘상 티비 앞에서 눈에 불을 켜고 봤던 내 사랑 팥쥐의 그 노래가 나오는 거 아니겠어? 그래서 들고 있던 불가 삐리리 사과 맛을 떨어뜨려서 터졌잖아. 창고 안으로 들어간 사장님이 불현듯 떠올랐지. 아, 사장님이 고스 듣기가 짜증이 나서 라디오 채널을 바꿔버렸구나. 그래서 우다다다 라디오가 있는 창고 안으로 달려 들어갔다. 그래서 열두 시 마감 정리를 하던 사장님이 나를 왜? 이런 표정으로 바라보는 거야. 잽싸게 라디오 주파수 숫자를 탁 봤거든. 백칠 점 칠이더라고? 어? 저것은 그럼 무려 고스에서 나오고 있는 중 마왕은 장나라 타입이 아닐 텐데? 나는 그래서 라디오 주파수 숫자가 백칠 점 칠임에도 불구하고 라디오를 손바닥으로 막 팍팍 치면서 야, 이거 팍팍 야, 완전히 맛이 갔군. 제대로 백칠 점 칠로 돌려놔. 야, 들리냐 들리냐고 팍팍. 그래서 라디오 옆면을 마치 티비 안 나오면 안테나 잡고 티비 치는 것처럼 막 치면서 <laughs> 때리는데 사장님이 나를 자꾸 쇼하지 말라고 나가서 유재 정리나 마저 하려는 거야. 그래서 나는 그 곡이 다 끝나고 라디오가 맛이 간 게 아니라는 걸 깨닫고 혼자 망연자실 허무맹랑 아무튼 그랬어. 디지털 레거시 나도 잘 듣고 있는데 갑자기 장나라 노래가 나와서 얼마나 심장이 벌렁거렸는데 난 마왕이 드디어 변했구나라고 생각했다니까. 장나라 좋아하니까 망정이지. 장나라 너무 깜찍했어. 가면 속 인생 나도 순간 너무 놀라서 주파수를 검사했다지. 요즘 부쩍 거만 씨는 아 나라 나라 우리 이쁜 나라. 침범벅 변녀 씨는 장나라랑 친한 것보다 좋겠다. <laughs> 장나라 인기 좋아요. 고수에서 아주 반응 좋은데 매일매일 틀어드릴까요?